그럼 갤럭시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아이폰도 오래 써보긴 했는데 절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쵸. 갤럭시 사용하면 아재 소리 듣는다는데 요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듣긴 듣는데.
주변 친구들한테 S7을 샀다니까 그걸 왜 사냐.
아.
<laughs> 아이패드가 더 좋은데 그러면서 이제 훈수를 하길래 반박을 했죠 또.
네. 어떻게 하셨어요, 반박을?
삼성이 더 좋다. 못 믿는 눈치더라고요 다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커뮤니티에다가 한번 공지를 한 적이 있죠. 어제였나 그저께였나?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제 고정적으로 좀 라이브를 가져보려고 투표를 하나 올렸어요. 그 주제가 뭐냐? 바로 갤럭시를 쓰는 이유, 그리고 아이폰을 쓰는 이유, 이렇게 두 가지로 올렸고 나머지 기타 이렇게 했는데 댓글은 역시나 다른 거 안 달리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갤럭시를 쓰는 이유가 71%가 나왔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원래는 요걸 디스코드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중요한 게 뭐냐, 제가 디스코드를 쓰는 방법을 잘 몰라요.
자, 아는 사람들 손, 아는 사람들. 그럼 어떻게 이거 여기서 에이트 위에 에이트.
자, 그래서 지금 기존에 제가 공지했던 대로 여러분들 아마 갤럭시 쓰시는 분들이 지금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서 내가 갤럭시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담님, 안녕하세요. 다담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갤럭시 쓰고 계신가요?
네.
아, 그래요? 그럼 핸드폰 어떤 거 쓰세요, 그럼?
아, 네. 저는 노트 10 쓰고 있어요.
아, 노트 10 2년 전 모델.
네.
네네. 노트 10으로 고르게 된 이유는 뭡니까?
일단은 후면 디자인이 너무 예뻤고, 노트를 큰 화면 때문에 쓰고 싶었는데, 다른 모델들이 다음에 나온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모델이 딱히 없어서.
아, 그치, 그치. 네네. 네. 아, 그 다음에 또 마음에 뭐 드는 게 없었어요?
네.
요번에 S 시리즈는 어때요, 요거는?
아, 요번에 S 시리즈 예쁘긴 했는데 돈을 들여서 다시 사야 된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아, 노트 10도 사실 성능상으로 충분하니까.
특히 바꿀 만한 메리트를 못 느껴서.
그래요. 그 전에는 어떤 거 쓰셨어요?
그 전에는 8 썼었어요. S8.
S8.
네.
아, S8에서 올라왔으면은 되게 베젤 차이는 엄청 많이 났겠네요.
네.
두께도 많이 얇아지지 않았나 그때? 그쵸.
네, 맞아요.
혹시 다른 이유 또 있나요 근데? 후면 디자인 말씀해 주셨고.
일단은 성능 차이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성능 차이가 기존에 8이 너무 느려지거나 배터리가 좀 딸려가지고
네. 배터리 문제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2년 쓰면 사실 예전 핸드폰 같은 경우는 좀 배터리가 좀 많이 약해지긴 하죠.
<laughs> 성능도 봐요.
요것만큼은 내가 버릴 수가 없다.
어, 아이폰보다 뭐라 하더라.
네.
디자인 같은 것도 제 맘대로 바꿀 수 있고 하니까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설정 같은 것도 그렇고.
네, 그래서 이게 좀 더 자유로운 점이 아이폰보다 좀 더 좋다 생각을 해서 갤럭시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커스터마이징은 뭐다? 에이트 설정이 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laughs> 다음 분 라인님 한번 이제 기다리고 계시니까 라인님 이제 준비되셨나요?
아, 아마요?
<laughs> 알았어요. 지금 라인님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
그리고 고2 남자입니다.
아, 고등학교 2학년. 지금 핸드폰 어떤 거 쓰고 계세요?
S20FE요.
아하, FE 뭐 팬 에디션. 팬 에디션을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솔직히 노트를 하려고 했는데 노트는 너무 크기도 하고 그냥 S를 가기에는 S가 당연히 너무 비싸게 나와서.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건 맞다. 진짜 S20 시리즈가 진짜 잘 나오고 사실 가장 저도 만족스러운 핸드폰이었는데 가격은 솔직히 좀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FE 진짜 선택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또 FE를 쓰면서 메인 완전 플래그십보다는 살짝 약간 원가 절감이라던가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뭔가 체감되는 요소가 있나요, 근데?
일단은 램 용량이
아, 램 용량. 램 용량이 뭐 게임할 때 느껴진다거나.
게임은 잘 하는데 제가 앱을 많이 띄워놓거든요.
아, 그래요? 약간 그 또 리프레시도 좀 많이 일어나고.
네. 네.
근데 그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이건 진짜 약간 개인적인 순수 개인적인 궁금한인데 요즘에 저희는 이제 카톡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학생분들은 요즘에 페이스북 그 뭐지?
네.
뭐라고 하지?
페메요?
아, 페메 그걸로 한다고 하는데 진짜예요?
네. 페메도 많이 하는데 저는 카톡을 더 많이 써요.
그쵸. 아직 카톡 많이 하죠. 아니 친구가 뭐 카톡 쓰면은 약간 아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니죠?
근데 페메 쓰는 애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페메에 막 그 위치가 떠가지고 많이 사용한다면서요? 위치가 뭐 내가 있는 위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다고 하던데 아닌가?
위치가, 위치가, 아, 제가 페메를 잘 안 써서.
아, 그래요? 친구들 같이 게임하고 이런 거는 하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라인님 그럼 말씀해 주셨고요. 다음으로는 방금 들어오신 이제 공룡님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마이크 되시나요?
네네.
아, 네, 공룡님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어떤 핸드폰 쓰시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29살에 직장인 갤럭시 S10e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핸드폰은 어떤 거 쓰세요? S10e요.
네네.
네, S10e 사용 중이신데 그럼 갤럭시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사실 아이폰도 오래 써보긴 했는데 직장이나 이제 대학원 생활하면서 그 통화 녹음의 좀 중요성이 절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쵸. 아, 혹시 뭐 어떤 일이 있었나요?
교수 아니요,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라든지 저 좀 잠결에 전화가 왔을 때나 <laughs> 통화 내용이 기억이 안 나.
네. 네.
녹음본을 좀 다시 틀어서 들어보거나 그런 정도?
아, 술 마시고 약간 딱 잠들었는데 교수님이 갑자기 전화 왔을 때.
네. 아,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업체 쪽이랑 이제 통화하면서 네, 내용이 가끔 깜빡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아, 그쵸, 그쵸. 그런 깜빡할 때도 있고 상대방이 말이 달라질 때가 있고.
아, 예, 그렇죠. 근데 중요하죠.
네, 그럴 때 그쵸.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겪어본 사람만 알아요, 진짜. 아, 통화 녹음이 진짜 중요하구나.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삼성페이 절대, 예, 절대 못,
아, 삼성페이 절대 못 버리죠. 그 제 친구는 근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아이폰으로 넘어간 친구가 있대요. 왜냐면
삼성페이가 되는데 왜, <laughs>
삼성페이 때문에 돈을 너무 편하게 쓰니까 내가 이걸 좀 자제해야겠다 약간 이러면서 삼성페이 일부러 안 쓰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아, 다시 다 카드 가지고 다니시던데.
<laughs> 카드 들고 다니면서 어차피 소비는 똑같을 텐데.
예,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같이 다니는 직장 상사분들은 아직 삼성 갤럭시를 쓰는데도 삼성페이를 안 쓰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네네. 그거 알려주면 진짜 완전 이쁨 받을 것 같은데.
좀 적응이 잘 안 되시나 봐요.
그래요?
네, 지갑을 안 들고 다닌다는 그런 게 안 되시나.
진짜 이거 있을 수가 없는데. 한번 적응되면은 이게 카드를 사실 아예 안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 요즘에는.
그렇죠.
카드 자체가 안 되는 데가 없으니까.
저도 삼성 사용하고 나서 거의 지갑을 안 들고 다니.
그쵸, 그쵸. 삼성페이를 안 쓰신 분들은 이걸 이해를 못 하세요. 그래도 카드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갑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우리가 신분증 쓸 일이 뭐가 있어요. <laughs> 그거에다가 뭐 교통카드 다 되죠, 긁는 거 당연히 다 되죠.
그렇죠.
이러니까 사실 뭐 지갑 진짜 안 들고 다녀도 되는데 안 써본 분들은 네.
제가 작년까지는 그래도 신분증이 편의점에서 뭔가 사거나 이럴 때 신분증이 좀 필요했는데 올해부터는 좀 요구를 하더라고요.
네. 아, 요즘 여기 때 이제 깨알 자랑. 네. 네.
올해부터 요구를 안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제는 진짜 완전히 지갑 탈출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러면은 최근 S21 혹시 쓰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혹시 방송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제암님 이제 들어와 주셨습니다. 제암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제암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S20 플러스 쓰는 대학생입니다.
알겠습니다. S20 플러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만족스러웠던 제품인데 S20 플러스를 선택한 이유는 어떤 거예요?
일단 저는 아이폰보단 갤럭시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갤럭시 제품 중에서 제일 찾아보다가 제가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가 S21 시리즈가 출시되었을 때 구매를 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그 전작인데도 서비스적으로 지원하는 측면이라든지 뭐 화면도 그렇고 좀 S22 평가를 너무 좋게들 해주셔서 이걸로 구매했어요.
아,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 삼성에서 이제 서비스 이제 3년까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그렇게 많이 지원해 주니까 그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1년 전, 2년 전 모델을 사도 저는 충분하다. 가격만 괜찮다면은 한 생각인데, 근데
맞아요. 그리고 그저껜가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아, 네네.
S21에서 지원하는 그 채팅 플러스 보내기 취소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돼가지고, 네, 그래서 S21이 굳이 안 사도 똑같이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맞아요. 요즘에 사실 1년 차이 정도는 크게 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해봐야 이제 디자인 위주?
네, 맞아요.
카메라도 사실 20 플러스랑, 아니, 20랑 21이랑 큰 차이까지는 없으니까.
네,
근데 아이폰을 안 쓰고 갤럭시를 계속 써왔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이제 그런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일단 제가 애플 제품을 따로 사용하는 게 에어팟 정도밖에 없어서 연동성 측면에서 배제를 하고 생각을 하면, 네, 갤럭시가 좀 뭔가 기능도 좀 이렇게 커스텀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많다고 해야 하나?
그쵸, 그쵸, 그쵸.
약간, 네, 굴락 같은 경우도 그렇고 장점이 되게 많아서 삼성페이도 그렇고.
아, 갓락이죠, 갓락. 주로 이제 커스터마이징, 이제 삼성페이 이런 얘기가 좀 공통적으로 나오긴 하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재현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새롭게 들어오신 스트롱 스트로베리님, 스트롱 스트로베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어떤 핸드폰 쓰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전 24살이고 그 21 플러스 쓰고 있어요.
네.
21 플러스.
오, 저랑 같은 거네요. 색상은 어떤 거예요?
저 똑같아요.
아, 바이올렛 색상.
바이올렛.
네, 그럼 이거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뭐죠?
좀 이뻐서요.
이건 솔직히 맞음. 사실은 제가 촬영을 해놓고서 이제 편집 기다리고 있는 long-term 리뷰가 있거든요. 요거. 거기서 첫 번째 장점이 바로 예뻐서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진짜 예쁘긴 예뻐요. 그리고 혹시 또 다른 이유도 있나요?
좀 원래 갤럭시밖에 안 쓰긴 했는데 갤럭시 쓰는 게 삼성페이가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해서
네네. 그쵸. 아, 언제부터 근데 갤럭시 쓰셨던 거예요?
거의 완전 처음부터 보급형만 쓰다가 S 시리즈 처음 써봤는데 참 좋더라고요.
A 시리즈에서 S 시리즈로 넘어왔을 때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
그 지문 인식하는 게 달라서 지문 인식이 되게 좋고, 네,
아, 초음파 지문인식. 아, 그게 좀 차이가 많이 느껴졌어요? 사용했을 때?
네, 기능 같은 거는 잘 모르겠고, 네, 네,
아, 기능상으로는 비슷하지만 좀 속도라던가 요런 게 좀 좋았다. 아, 그리고 잠시만요, 스트로베리님. 잠시만요.
네.
지금 그랜드 크로스님이 이제 댓글을 주셨는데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갤럭시 사용하면 아재 소리 듣는다는데 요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듣긴 듣는데 그 굳이 그 아이폰 쓰는 애들의 그 부심이라고 할까나?
아, 그래요? 네.
아이폰이 더 좋다 이러면서 이제 괜히 약간 놀리는 그런 느낌?
그냥 괜히 별로 거리낌 없다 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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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상관없어요.
그쵸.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새로운 분들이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는 브루브루님, 지금 마이크 켜져 있으니까 브루브루님 한번 말씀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합니다.
아, 네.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어떤 제품 사용 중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27살 직장인이고요. 노트 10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노트 10 선택하게 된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적으로는 아직까지 아이폰을 제대로 사용해 본 적 없고요.
네네.
그래서 갤럭시 중에서 이제 그 구입할 당시에 가장 최신 기종으로 구입했었던 거예요.
아, 그럼 원래 애초에 아이폰은 쓸 마음은 없었고, 사실 제 생각에도 S10 때랑 노트 10 때가 갤럭시에서 가장 약간 비약적인 발전이 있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네네. 가장 잘 만들어진 때였다라고 이제 다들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때가.
네네네.
그래서 되게 만족을 하면서 아직도 사용하고 있어요.
아, 맞습니다. 사실 배터리 아니면은 지금 요즘에는 크게 바꿀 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이제 노트도 새로운 모델이 나올 수도 있었었잖아요. 네, 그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된다고 <laughs> 해가지고 이제 또 존버를 하고 있는 <laughs> 상황이에요.
네네네. 아, 올해요? 근데 이제 노트 안 나오면은 그럼 S 시리즈로 갈 건가요? 아니면 폴드 시리즈로 갈 거예요?
아마도 S 시리즈로 갈 것 같아요.
폴드 시리즈는 조금 그렇다.
네, 아직 가격도 그렇고
아, 요번에 살짝 저렴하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긴 하던데.
그래도 아직은 뭔가 조금 네.
네, 그쵸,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루브루님.
네.
그리고 보라돌이님 오랜만이네요. 아, 처음인데 목소리로는.
오랜만에.
<laughs> 맨날 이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는데, 보라보라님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지금 어떤 핸드폰 쓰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고딩이고, 네, 노트 사용자입니다.
네. 아, 노트 몇이요?
노트 10 쓰고 있습니다.
노트 10이요. 또 명작 또 나왔네요.
네.
노트 10.
네.
노트 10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제가 그전에는 이제 지금 이제 LG 폰을 썼었어요. 네, 그거를 쓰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넘어왔는데, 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너무 만족.
네.
그 전에는 어떤 게 도저히 안 됐었어요?
처음 이제 카메라 화질이나 아니면 좀 로딩 이런 거에서 많이
네. 종합적으로 총체적인 난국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노트에서도 만족을 해가지고 또 S7 플러스를 샀거든요.
네네.
탭을.
어떤 거요?
탭 S7 플러스.
탭 S7?
네.
아, 네네네.
그거를 사가지고 현재 걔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가지고 주변 친구들한테 S7을 샀다니까 그걸 왜 사냐 <laughs> 아이패드가 더 좋은데 그러면서 이제 훈수를 하길래 반박을 했죠 또.
네. 어떻게 하셨어요, 반박을?
연동성이나 이런 거에서 삼성이 더 좋다. 아이패드 많이 따라잡았다.
아, 그렇죠. 사실 더 좋다라기보다는 따라잡았다, 이제.
네,
거의 다 따라왔다.
네, 더 좋다. 그렇게 이제 하니까 못 믿는 눈치더라고요, 다들.
네. 아, 이게 사실 직접 써보면은 이게 또 괜찮은데, 특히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오랫동안 이제 누적되어 온 그런 정보들이다 보니까 잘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이게. 에어컨은 시원해님. 이거 약간 좀 중요한 정보인데, 난 뒤로 가기 때문에 씀. 이거 생각보다 좀 크거든요. 이게 뒤로 가기가 아이폰 같은 경우도 있긴 있어요. swipe 해가지고 뒤로 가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아이폰 11 프로를 처음 쓸 때, 안드로이드에서 처음으로 이제 아이폰을 사용해 보다 보니까 뒤로 가기가 안 돼가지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특히나 뭐 이 swipe해서 뒤로 가기는 괜찮아. 근데 이게 약간 뭐 네이버라던가 특정 앱에서는 뒤로 가기가 안 먹고 왼쪽 위에 이렇게 그 뒤로 가기 표시를 눌러야만 될 때도 있고, 아니면 뭐 X자를 눌러야만 될 때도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 안드로이드는 뭐냐, 뒤로 가기만 다 계속 연타하면은 무조건 홈화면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차이가 좀 있는데, 그때 제가 이거 뒤로 가기 얘기하고서 댓글에 욕 많이 먹었죠? 아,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